강아지가 집안에선 볼일을 참아 외출을 할 때마다 전전긍긍하시는 보호자분들이 생각 외로 많으실 텐데요. 아이가 볼일을 오래 참으면 방광염에 걸리기 때문에 매일같이 산책을 나가줘야 하다 보니 보호자분도 강아지도 고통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사실 강아지들이 밥을 먹고 자고 쉬는 장소가 아닌 실외에서 볼일을 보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대부분 마당이 있는 주택 생활을 하는 외국에선 실내 배변을 하는 아이들 때문에 고민이 많죠. 그러니 강아지들이 힘들게 한다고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. 오늘은 강아지가 집에서도 볼일을 볼 수 있게 하는 방법엔 무엇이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강아지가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분리된 공간을 마련해 주세요. 그리고 보호자분들은 그 공간을 가급적 이용하지 말아주세요. 그러면 강아지는 해당 공간을 안전한 공간이라고 여기게 됩니다. 이 공간에 흙이나 풀 등을 깔아놓고 실외 같은 분위기를 조성해주면 더욱 좋습니다. 두 번째, 이웃 강아지들을 초대해보세요. 강아지는 무리를 이루게 되면 소변으로 감정을 표현하기 때문에 다른 강아지들과 함께 있게 되면 실내에서도 소변을 보게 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계기가 되어 집에서도 볼일을 보게 될 수 있다고 하네요. 세 번째, 산책 나가는 시간을 불규칙적으로 정하세요. 아이들이 너무 오래 참았을까 우려돼서 매일 오후 7시쯤 퇴근 후 바로 산책을 가시고 계시다면 이 루틴을 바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항상 정해진 시간에 산책을 나간다면 아이들이 항상 산책 시간을 기다리다 나가서 볼일을 보게 되기 때문이죠. 이상으로 세 가지 실내 배변활동 유도 방법들을 살펴보았는데요. 강아지들의 애정이 너무 넘치셔서 하루에 한두 번씩 산책을 가주지 못할 사람은 강아지를 키울 자격도 없으니 강아지들이 실내에서 볼일을 안 보는 건 문제가 안 된다 라고 극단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커뮤니티에 많이 보이시는데, 개인 스케줄상 집에 늦게 올 수도 있는데 아이들 때문에 매일 전전긍긍해야 하는 것도 분명 스트레스라고 생각합니다. 산책 매일 못 시킨다고 아이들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니까요. 오늘 소개드린 방법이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코브스 애니멀 구독, 좋아요.